오케이.
완벽하게.
찍.
안 돼! 내 거 왜 날라가?
<laughs>
다른 거 있는 사람은 나와보게나.
아, 사장님, 사장님. 이거는 이제 여성 주부들을 위한 도구.
아,
주부들 이제 막 놀러 갔다 오고 이제 피곤하시죠?
그렇지.
그때 요리를 밥을 먹여줘야 하는데 가족들.
그렇지.
네, 밥하기가 귀찮죠?
그렇지.
그걸 위해서 제가 만든 기계.
이름이 뭔가?
고기를 뚝딱. 자, 여기서 이게 밥을 넣어주면은
그게 밥인가?
이를 신대식 압축형 밥을 넣어주고 이렇게 돌려주면은,
오! 오! 아!
참고로 이거 돌릴 때 멀리 떨어져야 돼요.
<laughs> 그래, 한번 밥을 한번 봅세. 그래.
자, 이렇게. 자, 여기 빵, 빵, 빵이 나와요.
잠시만, 빵이 아니고 햄버거랑 핫도그인데 소스까지 뿌려져 있네.
아, 사실 여기 아까 넣은 게 그 압축형 알갈이거든요. 그 햄버거 재료를 다 넣은 거예요.
아, 압축형
내릴 때
사장님?
알약이구만.
카드를 대주세요.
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특별 제작한,
그래서 만약 이 제품을 팔게 된다면 얼마에 팔 생각인가?
아, 이 제품이 아직 안 좋은 점이 있는 게 이게 자동 청소 기능이 없어요.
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게 좀 단점이 있어가지고 한 2만원?
사장님. 사우론의 눈으로 봤을 때 저거는 음식물 쓰레기 물 짜는 그 기계 같습니다.
혹시 자네 하나 물어봐도 되겠는가?
입니다.
그 압축 캡슐 하나 만드는데 얼마가 들었는가?
당연하죠. 한 3,000원 늘었나?
39,900원.
뭐라고?
3,000원 늘었나?
3,000원? 대체
그게 어떻게 만든 거냐면요. 햄버거 하나 사요.
그렇지.
그 다음에 무슨 원통 있죠? 소볼 같이 생긴 거. 거기다 넣은 다음에 막 흔들어 버려요. 분해가 되죠? 그걸 넣었어요.
근데 3,000원?
아, 런치 타임.
싸네? <laughs>
런치 타임이라서.
저 형 오늘 햄버거 사러 갔다 왔어. 리얼.
싸네?
진짜로, 진짜임.
저희 그리고 여기 안에서 민키가 알아서 다 조리를 해주기 때문에
야. 아, 인기가 있구만.
이게 나노 로봇
미친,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아, 그러면은 이제 이게 그 쿠쿠를 이을 새로운 압력 밥솥이구만.
쿠쿠보다 강력하죠. 민키가 직접 해주는데.
아, 그럼 이거 제품 이름이 뭔가?
구하세요.
미친 거? 야, 싸우러
구하세요. 민.
나의 양산형 준비하고
예예. 양산형이요?
들어가. 자, 다음 추천 잘하시면 한 번씩 자, 다음 제품 사람 내 앞으로 오게라.
대리입니다.
없는가? 없는가?
네가 있다 없으니까.
뭔가 오고 있구만.
뭐?
마이크.
안 꺼져 있었.
마이크. 마이크!
이 제품으로 말하자면
<laughs> 잠시만, 꺼져 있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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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래, 설명을 해보게나.
자, 보통 이런 음식물이 있을 때 오래 보관하면요, 썩고 냄새가 나고 물러지고 완전 이리리리 똥쓰레기가 되죠. 그쵸, 맞죠?
그렇지.
그럴 때 필요한 기계. 그냥 딱 넣기만 하면요, 아주 보관력이 장난이 아닌
오.
냉장고입니다.
그래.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에 보관하는 자네들.
보관이 길어질 수 있게.
아니, 음식물 쓰레기를
냄새가 안 나지 않습니까?
냉장고에 넣는다고?
이건 그냥 음식물일 뿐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라지 않았는가, 자네 방금?
아니요, 음식물 쓰레기가 되지 않습니까?
아, 자네 분명 음식물 쓰레기라 했어.
아, 참고로 음식물 쓰레기가 썩지 않게 이런 탑재하는 기능도 있긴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음식물 쓰레기는 버려야지.
예.
음식물 쓰레기를 냉장고에 넣고 다니나, 자네는?
깜빡할 수 있지 않습니까?
깜빡하는가, 자네는?
사장님?
자네 현실적으로 주부들이 음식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2년 3년이 지나가는지도 모르는 건데, 그거를 자네는 냉장고에 다 보관해놓고 음식물 쓰레기를 한 5년 정도 더 썩혀놨다. 이게 이거 아닌가? 자네 미쳤어!
사장님?
아, 왜 그런가?
아까 김평범 씨께서 가져온 그 기계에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자네 지금 당장 김평범 사원과 함께
형, DLC 만들러 가요!
어? 우리가 만들어 완전 폭탄이 돼. 위험해.
그래, 김블루 사원.
요즘 게임 그래픽이 난하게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슈퍼컴퓨터를 만들어봤습니다.
가격은?
가격은 357만 9,320원.
안 사.
<laughs> 부들부들. 처리할까요?
이야기다.
하나, 둘, 셋.
다음 작품 준비된 사원은 앞으로 한번 와보게나. 이거 왜 싸우는 애는?
예야.
자네는 아니고.
예?
자네 얼굴 내리지 말게나.
뭐라고요?
먹힐 것 같네. 고맙네. 내리지 말게나.
뭐라고?
내가 먹힐 것 같네. 먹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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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어, 좋았어. 그래, 다음. 치우게.
내릴 때 카드를 대주세요.
잘했네. 다음 사원. 거기 있는 사원.
예. 제 물건을 여기다가 챙겨왔는데,
기대된다. 아, 에러야.
손들어.
어?
손들어.
뭐라고? 지금 자네 지금 우리 회사에 돈을 훔치러 온 건가 자네?
돈을 다 아, 제가 좀,
하지만 자네 안 됐구만. 우리 회사에 사우론의 눈이 있네.
아니에요.
깔깔깔. 내가 이딴 걸 깜빡했다. 잠깐만, 날 때리지 마. 안 돼.
와, 싸우려는 놈이 없었어.
우리 회사에 사우론의 눈이 있다는 걸 깜빡했구만.
사우론은 죽였어.
사장님, 근데 우리 회사 아직 아무것도 안 팔아서 돈 없잖아요.
아니, 팔았어.
팔았어요? <laughs> 내가 만든 거?
하기스.
내가 말했던 그 강철 팬티요?
<laughs> 그거 팔렸어.
팔렸어요, 그거? 그 강철 팬티 팔렸어요?
그거 어린 독자들한테 인기가 많더구만.
아,
그래, 다음.
자, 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만든 거는, 자, 그 유명한 주식회사죠. 자, 주 예수와 함께 만들었습니다. 뭐냐면요, 모든 걸 믿게 만들고 모든 일을 다 해결해주는 십자가입니다.
오케이.
와!
자, 다음 사원.
지옥에 떨어질 것들.
다음 사원 앞으로 가보게. 그 뒤에 그 공룡 사원. 일로 한번 와보게나. 일로 한번 와보게나. 그 박스에 있는 게 무엇인가? 말을 해보게나. 죽이면 죽이시고. 그래. 설명해보게나.
자, 하나 골라보세요.
왼쪽.
잠깐만.
왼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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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왼쪽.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왼쪽.
이거?
아니, 왼쪽.
저는 왼쪽 오른쪽을 구별 못합니다.
가운데 말하는 거예요, 사실.
왼쪽.
아, 그런 거예요?
왼쪽.
이거요?
가운데라고 하는 거야.
왼쪽.
이거?
왼쪽이라니까.
이거?
그래.
맞잖아, 가운데.
잠깐만. 이게 어딜 봐서 왼쪽이죠?
오른쪽에서 왼쪽.
그래?
설명해보게나.
네,
네, 여기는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알고 있었어.
새끼냐고.
나 미안해. 야, 씨.